짜잔! 안녕하세요. 예서프렌즈의 세벌입니다. 오늘은 예린이가 없는 하루를 지내볼게요. 세라와 함께 놀이터에서 놀 거예요. 고고!
세라는 몇 개월인가요?
십육 개월이에요.
근데 이렇게 자전거를 엄청 잘 타네요. 세라.
네.
그는데요?
아, 그네네요. <laughs> 엄마 왜 그러세요?
이게 언제부터 이게 자전거예요?
근데 내, 세별이는 네를 했어요. 언니가 밀어주는 자전, 아, 그네가 아주 재밌대요.
자전거가 아니라 그네입니다. 엄마가 잘못 이해했어요.
음, 간지럼 피우면 넘어져. 세라야, 웃는 표정. 음,
자, 언니도 탈 건가요?
네.
음, 음.
저는 일어나서 탈 거예요.
칼칼칼. 어, 진짜 땀띠가 다 났네.